안녕하세요. 오늘 3월 25일 화요일 4월 4시 8분이네요. 제가 3시 50분쯤 일어났는데 지금 뭐 그냥 일어나자마자 평소처럼 막 그 프로틴 마시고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화면 켰습니다. 오늘 상체 운동하는 날인데 또 파이팅 있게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지금 4시 40분이고요. 헬스장 도착해서 운동하면 한 4시 55분 이쯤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허리 통증, 웨이트를 하고 나면 허리 통증에 대해서 조금 가는 길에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. 저 보통은 이제 하체 운동하고 허리 아파 하시는 분들 많죠. 그때 이제 제가 저번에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라이브 하면서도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복압이라고 하는 거는 배 앞에만 주는 게 아닙니다. 배 앞에만 주는 게 아니고 앞, 뒤, 그 배도 그렇고, 그리고 등 하부 쪽, 그리고 양옆, 옆구리까지 빵빵하게 채우는 게 그게 복압이에요. 근데 일반적인 분들이 이 등 하부 쪽에 공기압을 채울 줄 잘 모르시거든요. 그거를 모르고 데드리프트 같은 걸 진행을 하니까 round back skill 같은 것을, 그거를 할 줄 알아야, 등 하부 쪽에 압을 줄 줄 알아야지 round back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데, 그게 안 되고 이제 무게 때문에 그냥 휘어지는 모습이 되니까 요추가 아프다고 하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고 데드리프트 하다가 허리 아프고 이렇게 되는데요. 여러분들 하실 때 항상 이 누워가지고 복압 잡는 연습을 시키잖아요. 가장 기초적으로 복압을 연습을 할 때 이 등 하부 쪽이 바닥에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복압을 줄 줄 아셔야 됩니다. 그런 분들이 이제 데드리프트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중량이 확확 늡니다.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할 때는 코로 숨 쉬는 게 낫고요. 그게 배 쪽으로 이제 압을 넣기 좋습니다. 편합니다, 그게. 근데 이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바벨을 어깨에 짊어지잖아요. 데드리프트랑 무게를 받는 점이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이 등 하부에 바람을 넣으면서 복압을 딱 잡아버리면 여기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입으로 숨을 쉬면서 여기 흉압까지 채워줍니다. 약간 신전을 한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탁 가슴을 탁 잡고 복압을 잡아주면서 이제 뒤에 등 근육은 이제 광배와 승모를 잡아서 상체를 세워주려고 하는 것이죠.
상체가 세워주려고 해야지 등에서 짊어지는 이 바벨이 또 누르는 힘에 반작용 작용에 의해 가지고 여기 상체가 버텨질 수 있게 돼요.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운동마다 복압을 주고 뭐 흉압까지 주고 하는 이 메커니즘이 조금 다르거든요. 이런 것들을 조금 개념을 이해를 하고 하시면 허리 아픈 일이 거의 없어요. 허리 아픈 일이 거의 없고, 그리고 상체 운동 같은 경우에도 가슴 운동을 하실 때 흉추 신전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. 근데 그 신전을 해주려다 보면 요추도 같이 신전이 돼서 허리 아프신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런 경우에도 흉추 신전을 하고 가슴에 바람을 넣는 게 맞아요. 입으로 숨을 쉬어서 가슴 끝까지 바람을 넣고 딱 코어를 잡아주셔야 됩니다. 같이. 그냥 흉추만 신전한 상태에서 허리 꺾는다고 가슴 중량은 올라갈 수 있어요. 그게 엉덩이를 들면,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들면 들수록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 것도 있고 가슴 근육 쓰기가 조금 용이해져 가지고 중량은 더 칠 수 있는데, 그 자극이 온전히 가슴으로 안 갈 뿐더러 허리 아픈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항상 흉압을 주면서도 허리 이 배에 힘을 주는 이 방식을 계속 생각을 해놔야 돼요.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등 운동을 할 때는 광배근만 쓸 때는요, 아까 제가 데드리프트 말하는 것처럼 등 하부까지 힘을 주고 배에만 약간 복압을 넣는 식으로 해서 위에 이제 흉추 부분은 신전을 하지 않고 하시면 광배 근육만 쓰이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. 흉추를 신전을 해가지고 만약에 lat pulldown을 당긴다고 하면 승모, 중부, 하부 승모근을 되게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수축감은 많이 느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광배가 쓰여야 될 부분들을 승모가 같이 당기게 되면서 광배로 가는 중량감들은 많이 줄어들게 되고 부하가 많이 줄어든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듯 이제 각 운동마다 여기 요 몸의 중심들, 요 척추 계열들을 압을 주는 방식이 조금 달라 가지고 많은 분들이 다치시고 그리고 몸의 발전이 더뎌지게 되죠. 이 허리 다치고 이런 부분들은 상급자분들도 많이 그렇게 합니다. 제 주변에 대회 나갔다 온 친구들도 허리 같은 거 자주 다치고 어깨 자주 다치고 이게 다 복압을 제대로 줄 줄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본인 정신력으로 이제 아픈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겨내려고 하다 보니까 크게 다치는 것이죠.
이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한 개념을 좀 더 깊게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좀 잘 호흡을 다루게 될 줄 아시면 진짜로 빠르게 중량이 상승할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개념을 좀 깨우치고 나서 제 몸에 습득이 되고 나니까 제가 중량 한창 올리던 시절에 1년, 1년 반 만에 거의 3대 중량 거의 150kg, 200kg 가까이가 늘어났었어요. 그 뒤부터는 저도 제 유전자의 한계 때문인지 한 600 이상부터는 잘 안 오르더라고요. 제가 체중을 더 안 늘린 것도 있긴 하지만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잘 응용하셔가지고 부디 안 다치고 근육이 많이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